선생님, 이 돈으로 살아야 한다는데 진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주변에서는 10억은 있어야 한다, 15억은 모아야 한다 하는데 저는 그런 돈이 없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슬기로운 실버생활의 김미숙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참 무거우면서도 희망적인 이야기입니다. 지난주 상담실에서 만난 62세 박종철 씨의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씨는 그날 아침 퇴직금이 입금된 통장을 확인하고 잠시 멍해졌다고 하셨어요. 37년간 성실히 다닌 회사에서 받은 퇴직금이 생각보다 적었던 거죠. 아내 몰래 화장실에 들어가서 한참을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선생님, 이 돈으로 살아야 한다는데 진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주변에서는 10억은 있어야 한다, 15억은 모아야 한다 하는데 저는 그런 돈이 없거든요. 요즘 언론에서는 노후자금으로 10억, 15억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통계청 자료를 보면 50대 후반 가구의 평균 순자산이 4억 정도입니다. 절반은 그보다 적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제가 20년간 노후 설계 상담을 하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어요. 노후 준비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목돈 쌓기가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매달 나오는 돈, 즉 현금 흐름 중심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 딱 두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정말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준비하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들으시기 전에 더 좋은 정보를 위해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노후 안정에 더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먼저 이해해야 할 개념이 있어요. 바로 곳간형 자산과 우물형 자산입니다. 곳간형 자산이 뭘까요? 예전 농가에서 곡식을 쌓아두던 곡간처럼 돈을 한 번에 모아놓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는 방식이에요. 예금, 적금, 주식, 부동산 이런 것들이 곳간형 자산입니다. 문제는 뭘까요? 곳간에 곡식이 떨어지면 끝이라는 거예요. 평균 수명이 85세라고 하면 65세에 퇴직해서 20년을 더 살아야 하는데 중간에 곳간이 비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실제로 제가 상담한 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퇴직 후 5년 동안 매달 300만 원씩 써서 벌써 2억이 줄었다는 거예요.
이대로 가면 75세에는 돈이 바닥날 것 같다며 밤잠을 못 주무신다고 하셨습니다. 이걸 저는 무전장수의 함정이라고 부릅니다. 돈은 떨어져 가는데 살 날은 남아있는 상황 말이에요. 그래서 필요한 게 우물형 자산입니다. 우물에서 물이 계속 솟아나듯 매달 꾸준히 돈이 나오는 자산이에요. 한 달에 얼마가 나오는지가 중요하지 통장에 얼마가 있는지는 상대적으로 덜 중요합니다. 우물형 자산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연금입니다. 국민연금, 주택연금, 개인연금 이런 것들이 바로 여러분의 우물이 되는 거예요. 박종철 씨도 자산을 다시 점검해 봤습니다. 곳간형 자산으로는 퇴직금과 적금을 합쳐 3억 정도가 있었어요. 하지만 우물형 자산을 확인해 보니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 월 85만 원, 배우자 국민연금 예상 월 45만 원, 주택연금 전환 시 월 120만 원, 개인연금 합계 월 30만 원. 합치면 월 280만 원의 우물형 자산이 있는 거였어요. 목표인 500만 원에는 220만 원이 부족하지만 3억의 곳간형 자산이 있으니 충분히 보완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통찰이 나왔어요. 아, 나는 10억을 모을 필요가 없구나. 부족한 220만 원만 채우면 되는구나. 실제로 계산해 보니 매달 220만 원씩 부족분을 쓴다고 해도 3억으로 11년은 버틸 수 있었어요. 그 사이에 연금들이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조금씩 오르니까 실제로는 더 오래 버틸 수 있었죠. 박종철 씨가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이제 마음이 편해졌어요. 기본적으로 280만 원은 확실히 들어오니까 부족한 부분만 조금씩 벌거나 아꼈으면 되는 거네요. 여기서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은 사연이 하나 있어요. 59세 최선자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최 여사님은 결혼 후 30년간 전업주부로 살아오셨어요. 남편 퇴직을 앞두고 노후 준비를 점검하다가 큰 충격을 받으셨죠. 선생님, 우리 집은 집 하나, 연금은 남편 것뿐이에요. 저는 그동안 뭘 한 건지 너무 늦었을까요? 이제 와서 뭘 할 수 있을까요? 처음 상담실에 오셨을 때 정말 위축되어 계셨어요. 하지만 제가 국민연금 임의가입 제도를 설명해 드렸더니 눈이 반짝이시더라고요. 임의가입이 뭔가요? 국민연금 가입 대상이 아닌 분들도 본인이 원하면 가입할 수 있는 제도예요.
전업주부, 자영업자, 학생 누구나 가능합니다. 최 여사님은 더 놀라운 결정을 하셨어요. 젊었을 때 2년간 직장 생활을 했던 기록을 찾아서 추납을 신청하신 거예요. 추납제도는 과거에 빠뜨린 보험료를 나중에 납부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결혼 전 직장 2년, 추납 8년, 임의가입 10년 이렇게 해서 20년을 채우셨어요. 20년만 납부하면 65세부터 연금을 받을 수 있거든요. 6개월 후 최 여사님이 다시 상담실을 찾아오셨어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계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매달 35만 원 연금 받게 됐어요. 이 35만 원이요? 저는 이 돈을 50시간의 자유라고 부릅니다. 매달 알바 뛰지 않아도 되는 제 시간을 사는 거잖아요. 시급 7,000원 알바를 50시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 한마디가 정말 가슴에 와 닿았어요. 35만 원이라는 금액 자체보다도 그 돈이 평생 나온다는 안정감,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뭔가를 했다는 성취감이 그분을 완전히 바꿔놓은 거였어요. 최 여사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으셨어요. 연금저축과 IRP 계좌도 새로 만들어서 매월 75만 원씩 납입하기 시작하셨어요. 연 900만 원 한도 내에서 세액공제도 받으면서 말이에요. 선생님, 저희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아내가 이렇게 똑똑한 줄 몰랐다고. 이제 우리 부부가 함께 노후를 준비하는 기분이에요. 더 놀라운 건 그 후였어요. 최 여사님이 온라인으로 작은 쇼핑몰을 시작하신 거예요. 이제는 생계를 위해서가 아니라 재미로 일해요. 기본 35만 원은 확실히 들어오니까 마음이 편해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큰 그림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거야? 하실 분들이 계실 거예요. 지금부터는 정말 실전편입니다. 먼저 국민연금 조회부터 해보세요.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국민연금공단 검색하시면 됩니다. 공인인증서나 간편인증으로 로그인하시고 내연금 알아보기 메뉴를 클릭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연금 예상액 조회예요. 현재 나이에서 몇 년 더 가입할 건지, 보험료는 얼마로 낼 건지 입력하면 예상 수령액이 나와요. 실제로 지난달에 상담한 58세 이정호 씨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25년간 직장 생활을 하시고 지금은 개인 사업을 하고 계세요. 처음 조회했을 때 예상 연금액이 월 63만 원이었어요. 겨우 이것밖에 안 돼요?
25년을 냈는데, 하지만 자세히 보니 문제가 있었어요. 개인 사업을 시작한 후 3년간 연금 보험료를 최저 등급으로만 낸 거예요. 월 9만 원 정도요. 직장 다닐 때는 월 30만 원 넘게 냈는데 말이죠. 그래서 제가 제안했어요. 지금부터라도 보험료를 올려서 내세요. 7년만 더 내면 되니까 월 40만 원 정도로 올려보시면 어떨까요? 계산해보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보험료를 올려서 7년 더 내면 연금액이 월 92만 원으로 늘어나는 거예요. 29만 원이나 차이가 나는 거죠. 이정호 씨가 말씀하시더라고요. 월 10만 원 더 내서 평생 월 29만 원 더 받는다고요? 이거 완전 대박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바로 연금의 마법이에요. 조금 더 내면 평생 훨씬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주택연금에 대해 궁금해하세요. 집을 담보로 잡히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자식들한테 뭔가 물려줄 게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걱정하시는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주택연금에 대한 오해가 참 많아요. 작년에 상담한 65세 김영자 여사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서울 은평구에 시세 8억 정도 되는 아파트를 갖고 계셨어요. 남편이 일찍 돌아가셔서 혼자 사시는데 국민연금이 월 80만 원 정도였거든요. 선생님, 80만 원으로 어떻게 살아요? 관리비만 해도 15만 원인데 주택연금을 신청하니까 월 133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 기존 연금 80만 원과 합치면 월 213만 원이에요. 생활비로는 넉넉한 수준이죠. 가장 좋았던 건 마음의 여유였어요. 이제 자식들한테 용돈 달라고 안 해도 돼요. 오히려 제가 손자들 용돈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어요. 주택연금은 집값이 오르면 연금액도 함께 올라가요. 김영자 여사님 집이 작년에 9억으로 올랐는데 연금액도 월 150만 원으로 늘었어요. 자식들한테 유산 못 남겨줘서 미안하다고 하시길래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자식들이 정말 원하는 건 어머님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거예요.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아프시면 자식들이 더 힘들어요. 실제로 자녀분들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엄마가 이제 돈 걱정 안 하셔서 표정이 완전히 밝아졌어요.
우리도 마음이 편해요. 주택연금의 또 다른 장점은 유연성이에요. 중도에 이사를 가야 하면 새 집으로 옮길 수 있고 급하게 목돈이 필요하면 일시금으로도 받을 수 있어요. 생각보다 훨씬 유연한 제도예요. 개인연금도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세요. IRP가 뭐고 연금저축이 뭐야? 어디서 만들어야 해? 얼마나 넣어야 해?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연금저축은 은행, 증권회사, 보험회사 어디서든 만들 수 있어요. IRP는 주로 은행이나 증권회사에서 만들고요. 두 개 다 만드시면 연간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 받을 수 있어요. 900만 원이라니 그런 돈이 어디 있어요? 하실 거예요. 처음부터 900만 원 다 넣을 필요 없어요. 지난달에 만난 56세 박정순 여사님 사례를 보세요. 이분은 파트타임으로 일하시면서 월 120만 원 정도 버세요. 처음에는 나 같은 사람이 연금저축을 뭘 하겠어요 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계산해보니 가능했어요. 월 30만 원씩만 넣어도 연간 360만 원이에요. 세액공제로 약 50만 원 정도 돌려받으니까 실제로는 310만 원만 부담하는 거죠. 아, 그럼 실제로는 월 26만 원 정도만 내는 거네요? 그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0년 동안 월 30만 원씩 넣으면 원금만 3,600만 원이에요. 여기에 수익까지 더하면 4천만 원은 넘을 거예요. 65세부터 20년간 받으면 월 20만 원 정도는 나와요. 작은 금액이라고요? 아니에요. 이 20만 원이 평생 나오는 거예요. 85세까지 20년간 받으면 총 4,800만 원이에요. 3,600만 원 넣어서 4,800만 원 받는 거죠. 정말 감동적인 사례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63세 정미경 여사님 이야기예요. 1년 전 처음 상담실에 오셨을 때 정말 절망적이셨어요. 남편은 일찍 돌아가시고 자영업을 하던 중 코로나 때문에 가게를 접었거든요. 갖고 있던 건 전세 보증금 3억이 전부였어요. 선생님, 저 같은 사람도 뭔가 할 수 있을까요? 이미 너무 늦은 것 같아요. 하지만 차근차근 살펴보니 희망이 있었어요. 젊었을 때 직장을 5년간 다녔던 기록이 있었거든요. 그걸로 추납을 하고 임의가입을 해서 15년을 채우면 연금을 받을 수 있었어요. 처음에는 부담스러워 하셨어요. 월 45만 원씩 15년을 내라고요? 그럼 8천만 원인데. 하지만 계산해보니 놀라운 결과였어요.
8천만 원을 내면 65세부터 평생 월 32만 원을 받는 거예요. 85세까지만 살아도 총 7,680만 원을 받는 거죠. 90세까지 살면 1억이 넘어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정미경 여사님이 전세보증금 3억으로 집을 사셨거든요. 2억 5천에 집을 사고 5천만 원은 연금저축에 넣으셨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국민연금 추납임의가입 월 32만 원, 주택연금 65세부터 월 105만 원, 연금저축 10년 후부터 월 25만 원, 합계 월 162만 원. 선생님, 제가 이렇게 똑똑했나요? 1년 전만 해도 막막했는데 이제는 미래가 보여요. 지금은 작은 카페를 다시 시작하셨어요. 이제는 생계를 위해서가 아니라 재미로 일해요. 월 162만 원은 확실히 들어오니까 마음이 편해요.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복잡한 노후 생활비 마련 정말 딱 두 가지만 준비하면 됩니다. 첫 번째, 우물 파기. 국민연금부터 확인하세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연금 포털에 들어가셔서 내 연금 예상액을 확인해 보세요. 지금 당장요. 부족하다면 어떻게 할까요? 임의가입으로 가입기간 늘리기, 추납제도로 과거 누락분 채우기, 더 늦지 않게 보험료 올려서 납부하기. 배우자분도 마찬가지예요. 전업주부셨다면 임의가입 꼭 고려해 보세요. 10년만 납부해도 65세부터 평생연금 나옵니다. 집이 있으시다면 주택연금도 검토해 보세요. 공시가격 12억 이하 주택을 소유한 55세 이상이면 가능해요. 집에 살면서 매달 연금도 받는 거죠. 두 번째, 비상급수 라인 만들기. 개인연금 계좌를 만드세요. IRP와 연금저축 둘 다 활용하시면 연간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 받을 수 있어요. 그런 돈이 어디 있어요? 하실 수도 있어요. 처음부터 900만 원 다 채울 필요 없어요. 월 20만 원부터 시작해 보세요. 10년만 꾸준히 해도 3천만 원 가까이 모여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예요. 50대든 60대든 늦지 않았어요. 최선자 여사님처럼 59세에 시작해도 충분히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노후자금 500만 원. 처음에는 거창하게 들리지만 이렇게 쪼개보면 어떤가요?
국민연금 부부 합계 150만 원, 주택연금 120만 원, 개인연금 50만 원, 부족분 180만 원. 부족한 180만 원은 곳간형 자산으로 보완하면 돼요. 3억 정도의 예금이 있다면 매달 180만 원씩 써도 14년은 버틸 수 있어요. 그 사이에 연금들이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조금씩 오르겠죠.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있는 것부터 확인하세요. 남들 기준 말고 내 기준으로 계산하는 게 시작입니다. 10억을 모으려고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내가 지금 가진 우물형 자산이 얼마인지, 부족한 부분이 얼마인지부터 정확히 파악하세요. 박종철 씨는 6개월 후 다시 만났을 때 완전히 달라져 계셨어요. 선생님, 이제 잠이 와요. 매달 280만 원은 확실히 들어오니까 마음이 편해졌어요. 부족한 220만 원은 아르바이트로라도 벌면 되고 정 안 되면 적금에서 보충하면 되니까요. 바로 이거예요. 확실한 우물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곳간에만 의존할 때는 항상 바닥날 걱정을 해야 하지만 우물이 있으면 기본은 보장되는 거니까요. 여러분, 나이 들면 무서운 게 참 많습니다. 갑자기 몸이 아프고 갑자기 사람이 없어지고 그런데 그보다 더 무서운 건 돈이 안 들어올 때예요. 매달 나오는 돈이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인생이 달라집니다. 35만 원이든 85만 원이든 그 돈이 평생 나온다는 확신이 있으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져요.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나도 한번 내 연금 조회해 봐야겠다 생각이 드셨다면 이미 반은 성공하신 거예요. 생각에서 실행으로 옮기는 것, 그게 바로 노후 준비의 시작이거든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 연금 포털 어려워 보이지만 한번 들어가 보세요. 내 연금 예상액 조회하는데 5분이면 됩니다. 그 5분이 여러분의 노후를 바꿀 수 있어요. 혹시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자녀분들께 부탁해 보세요. 엄마 아빠 연금 좀 확인해 달라고 말이에요. 자식들도 부모님 노후가 걱정일 거예요. 함께 준비하면 더 든든하죠. 기억하세요. 노후 준비는 목돈이 아니라 현금 흐름입니다. 곳간형 자산보다 우물형 자산이 중요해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딱 두 가지만 하세요. 첫째, 우물 파기. 국민연금부터 확인하고 부족하면 보충하기. 둘째, 비상급수 라인 만들기. 개인연금 계좌 하나라도 만들어서 조금씩이라도 넣기. 이것만 해도 여러분의 노후는 지금보다 훨씬 안전해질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노후 준비에 완벽한 정답은 없어요. 남이 10억 모았다고 해서 나도 10억을 모을 필요 없어요. 남이 월 500만 원 쓴다고 해서 나도 500만 원을 써야 하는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내 기준을 만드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 뭘 하고 싶은지, 얼마나 필요한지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기준에 맞춰서 준비하시면 돼요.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처음에는 절망적이었던 분들이 몇 개월 후에 선생님, 이제 미래가 보여요 라고 말씀하실 때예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50대든 60대든 심지어 70대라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요. 오늘 집에 가셔서 가장 먼저 하실 일이 뭔지 아시죠? 국민연금 조회입니다. 컴퓨터 켜시고 국민연금공단 들어가시고 내 연금 예상액 확인해 보세요. 그게 여러분 노후 준비의 첫걸음이에요. 그리고 배우자분과도 꼭 이야기해 보세요. 우리 연금 한번 확인해 보자. 부족하면 뭘 할 수 있는지 알아보자. 부부가 함께 준비하면 두 배로 든든해져요. 혹시 자녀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과도 상의해 보세요. 노후 준비는 가족 전체의 문제거든요. 부모님이 안정적이면 자녀들도 마음이 편해져요. 우리 부모님은 최소한 굶지는 않겠구나 하는 안심이 생기는 거죠. 마지막으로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노후 준비는 마라톤이에요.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고요. 천천히, 꾸준히 자기 페이스대로 준비하시면 돼요. 오늘 연금 조회를 못하셨다면 내일 하세요. 내일도 못하셨다면 모레 하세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언젠가는 시작하게 될 거고 시작하면 반은 성공한 거예요. 여러분, 노후가 무섭긴 하지만 절망적이지는 않아요. 준비할 방법이 있고 도와줄 사람들도 있어요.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함께 준비해 나가면 돼요. 슬기로운 실버 생활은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 더 안전하고 조금 더 따뜻해질 수 있도록 계속 도와드릴게요. 혹시 오늘 방송 들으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방송에서 꼭 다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특히 아직 노후 준비를 시작하지 못한 친구분들, 막막해하고 계신 분들께 말이에요. 야, 너도 이거 한번 들어봐. 생각보다 어렵지 않더라 하면서 말이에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준비를 잘하시면 우리 사회 전체가 더 따뜻해질 거예요. 노인 빈곤 문제도 줄어들고 자녀들 부담도 덜어지고 모두가 더 행복해질 수 있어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제게 내어주셔서 감사해요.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일은 더 나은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 든든해지길 기원하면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노후 준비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딱 두 가지만 하세요. 우물 파기, 비상급수 라인 만들기. 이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일부터 뭘 시작해 볼까? 그 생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거예요. 슬기로운 실버 생활의 김미숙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